안녕하세요. 자동차 척척박사 한팀장입니다. 2024년에는 어떠한 차량들이 출시가 될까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2024년 출시될 국산 차량 중 가장 기대되는 top6에 대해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는 GV80의 facelift인 GV80 쿠페 디자인이 이미 출시가 되었는데요. 현대자동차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견적내기를 통하여 GV80 쿠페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GV80 쿠페 모델의 시작 가격은 8,255만원으로 다소 저렴한 가격은 아닙니다. 엔진 라인업은 2.5 터보, 3.5 터보, 3.5 E 슈퍼차저로 3.0 디젤 엔진이 없어진 반면에 3.5 마일드 하이브리드 모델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GV80의 외관 디자인을 보면 이번에 앞범퍼 모양이 바뀜으로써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을 주고 있으며 헤드램프에는 MLA 헤드램프가 적용되면서 조금 더 다이나믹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쿠페 차량의 특징답게 C필러 쪽 루프가 각진 모습보다는 스무스하게 떨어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현대자동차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에 현대자동차에서는 캐스퍼가 전기차로 나온다고 합니다. 현재 공도에서는 캐스퍼 EV가 위장막이 쓰인 상태로 유출되고 있는데요. 위장막이 쓰인 상태이다 보니 정확한 외관 디자인을 확인할 수는 없지만 헤드램프와 외관 형태는 크게 변하지 않는 것 같아 기존 캐스퍼의 디자인과 비슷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기존 캐스퍼 가격이 적지 않은 금액인데 전기차로 나오면 더욱더 비싸지지 않을까 합니다. 기존에 있던 전기차 지원금이 주어지더라도 캐스퍼 EV의 시작 가격은 1,500만원 정도로 시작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대에서 두 번째 나올 신차는 아이오닉 7입니다. 아이오닉 7은 2022년 부산 모터쇼에서 컨셉트카로 나온 적이 있는데요. 이번 그 컨셉트 차량이 실제로 나온다고 합니다. 자동차 크기는 EV9과 비슷한 크기로 예상되고 있고 EV9 차량처럼 저조한 판매량을 기록하지 않으려면 아이오닉 7의 가격은 조금 줄어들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EV9이든 아이오닉 7이든 볼륨이 큰 전기차일수록 주행거리를 위해서 배터리를 더 많이 넣어야 하는데요. 그렇게 될수록 차량 무게는 증가하게 되어 있고 이를 받쳐주는 비용 또한 일절 상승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 빨리 현대자동차에서 에너지 밀도가 높은 배터리를 탑재하여 고객한테 부담이 안 되는 가격으로 형성되어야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끌 수 있지 않을까요? 현대에서 세 번째 나올 신차는 투싼 차량입니다. 2021년 투싼 차량, 코드명 MX4 차량이 약 3년 만에 부분 변경된다고 합니다. 이번 신형 투싼은 디젤 차량이 안 나오는 것 아니냐라는 말이 많았는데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디젤 차량도 출시한다고 합니다. 이번 투싼 차량에 변경된 것들 중에 가장 인상적인 부분이 실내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원래 기존에 있던 투싼은 핸들에 현대 로고가 박혀 있었는데 이번에는 산타페처럼 가로 줄무늬로 되어 있어 좀 더 모던하게 디자인 변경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버튼식으로 눌렀던 기어 조작 방식이 이번에 나온 그랜저와 똑같이 핸들 옆에 있는 기어 조작 방식으로 바뀌게 되었는데요.
핸들 옆에 있는 기어 조작 방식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벤츠 따라하는 것 아니냐라는 반응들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기어 조작 방식을 핸들 옆으로 붙임으로써 기존에 있던 컵홀더 및 센터 fascia 공간을 좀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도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 방식을 적용해서 그런지 훨씬 미래지향적인 느낌과 공간 안정감, 그리고 편안함을 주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2024년 다섯 번째 차량은 KG모빌리티의 픽업 트럭입니다. 가장 최근에 출시된 토레스의 전기 트럭이라고 하며 프로젝트명은 O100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한테는 편의상 EVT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외관 디자인만 봐도 토레스의 굉장히 똑같은 외관 디자인이며 기존 토레스에 없던 앞범퍼 전면 발판이 생기면서 오프로드 차량의 멋짐을 더 부각시킨 것 같습니다. 토레스 EVX는 1회 충전으로 433km 주행 성능을 보였는데요. EVT는 조금 더 부피가 커짐에 따라서 주행거리가 줄지 않을까 염려스러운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EVT가 약 5천만 원에 출시가 된다면 화물차 기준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국가보조금 1,200만 원 플러스 지자체 보조금 약 300만 원 하면 3,500만 원에 차량을 구입할 수 있으니 가성비 좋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이라 기대가 됩니다. 이번 2024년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여섯 번째 차량은 르노 브랜드입니다. 매년 국산 제조 실적의 최하위를 달리고 있는 르노가 이번 2024년 하반기에는 중형 하이브리드 SUV를 출시한다고 합니다. 일명 오로라 프로젝트라고 하며 내수시장에 박차를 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로라는 아직 외관 디자인이라든지 정확한 스펙이 아직 공개된 적이 없는데요. 사람들은 이번에도 생각한 기대치에 비해 또 저조한 실망감만 남기지 않을까 염려도 되고 걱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르노에서는 신차만 출시하는 게 아니라 기존에 쓰던 태풍 로고를 버리고 르노 본사의 로고인 누벨 R 로고를 적용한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솔직히 멋없던 기존 로고를 버리고 새로운 로고를 적용하여 구매자들의 호감을 사는 것도 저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2024년 출시될 신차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개인적으로 저는 현대자동차의 아이오닉 7 차량과 KG모빌리티의 전기 픽업 트럭인 EVT가 가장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차량이 가장 인상 깊으신지 기대되는 차종에 대해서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매주 재미있고 새로운 자동차 정보들을 공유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차는 소나타, 렌트카는 빌려타, 자동차 척척박사 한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